없었어.
어, 아, 그냥 <laughs> 좀 바빴어.
소식 들었어. 남편 그렇게 되고 딸 병원비까지 마련하느라고 집까지 팔고 이사 갔다며? 요즘은 어디 살아?
어, 그냥 이 근처로 좀 옮겼어. 근데 넌 여기 웬일이야?
어, 요즘 여기 시장 개발된다는 얘기가 많아서 투자 좀 하라고 하도 난리라 좀 보러 왔어. 근데 넌 무슨 일로? 아, 장 보러 왔구나.
사모님 여기 계셨어라. 아이고, 바구니 주시오. 아따, 백화점 가장게 굳이 동네 시장에서 장을 보신다고. <laughs> 우리 사모님 검사하신 거는 알아줘야 한단게로. <laughs>
누구야?
어, 우리 집에서 일하는 아줌마.
응, 안녕하신게라.
일하는 아줌마도 있는데 바쁘다 그러지 말고 동창 모임에 좀 나와.
어? 동창 모임?
그래, 애들이 네 소식 다들 궁금해해. 안 그래도 주말에 모임 있는데 매번 모이는데 알지? 너 이번에 나오기로 했다고 내가 얘기해둔다?
나중에 할게.
그러지 말고 나와. 우린 네가 연락 다 끊고 살길래 너 많이 힘든 줄 알고 걱정했잖아.
아이, 사모님 주말에는 골프도 없고 일도 없은 게 다녀오시지라.
아줌마.
그래, 일도 없으면 나오면 되겠네. 그럼 나오는 걸로 알고 있을게.
그래, 알았어. 얼른 일 봐. 어? 그래. 어.
아따, 저놈의 옆에 겁나 싸가지 없구만. 아따, 사모님 예전에는 동창회다 뭐다 겁나 댕겨 싸투마. 요즘 어찌 안 댕기시는지라.
아줌마, 내가 나가기 싫어서 안 나가는 줄 알아요?
아따, 나가기 싫은 거 아니면 나가면 되잖아. 그려 안 그려? 아따,
아, 내가 말을 말아야지.
아따, 말 겁나 많네. 아이고, 사모님.
KBS.